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최근 들어서 드론의 군사적 비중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양상인데 테러리스트들이나 테러 집단도 드론을 사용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미군은 값싸고 작은 드론으로 인해 골치를 앓고 있고 심지어 최대 위협으로 평가하는데 수지 타산이 맞지 않아 요격 무기 격추를 피하다 보니 대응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혜성처럼 나타났던 한인 선수 클로이 킴이 심각한 올림픽 후유증을 극복하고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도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우선 첫 소식으로 요즘 가장 각광받는 무기라 한다면은 단연 드론이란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다른 드론입니다. 이 현대전에서, 현대전쟁에서 이 또 전투에서 가장 예, 비중이 커지고 있는 대표적인 그 뭐 기종이라고 그러면 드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군 피해 최소화입니다.
그렇죠.
예, 인명 피해 최소화하기 때문에 아, 무인으로 공격하는 드론. 드론은 이제 사람이 타지 않는 거잖아요.
음,
무인이기 때문에 아, 현대전에서 가장 선호하는 그런 무기로 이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군사 전문가는 일 차 세계대전 때 게임 체인저가 기관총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대전 때는 기관총이 등장하면서 세계 각국들이 어떻게 기관총에 대처해야 하는가 때문에 연구하면서 결국 전쟁의 수준이 또 뭐 한 단계 발전했는데, 현대전에서는 드론, 무장한 드론이 단연 이 게임 체인저가 되고 있다.
음, 음,
전쟁의 모습을 바꾸고 있다. 이렇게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총이 처음 전쟁에 등장, 등장했을 때 군부대가 기관총을 때문에 모든 전략과 전술을 바꿔야 됐는데, 지금 드론 때문에 에, 미군을 비롯해서 전 세계 예, 군사 어떤 그 기관들이 전부 다 지금 드론 연구를 하고 있는 에, 그런 상황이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이 드론이 우리가 이 생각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이미 현대 전쟁에 또 총화로 좀 떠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현대전에서도 드론이 미치는 영향이 이미 실제로도 상당하지 않나요?
어, 실제로도 상당합니다.
네.
그 영국 일간지 더 타임즈가 아, 이 최근 드론과 관련한 특집 보도를 했는데요. 드론, 드론으로 인한 죽음, 현대전의 양상을 바꾸는 로봇 킬러.
음.
아주 좀 무시무시한 자극적인 제목으로 달았는데, 이 제목하에 더 타임즈가 아주 자세하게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각국 세계 각지에서 이 공격용 드론이 사용된 그런 사례들을 조명했는데 드론을 얼마나 적절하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전세가 바뀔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었는데요. 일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내전입니다.
음흠.
에티오피아가 내전으로 아주 심각한 상황인데 정부군과 반군의 대립이 격화되면서 일 년 이상 어, 자기들끼리 이제 격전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정부, 정부군 쪽으로 에티오피아 사태가 정부군 쪽으로 대세가 지금 기울어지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드론 때문이다.
음.
중동산 무장 드론이 예, 들어오면서 그걸 적절히 활용하면서 전세가 완전히 지금 기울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현대전에서는 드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완전히 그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아프리카 에티오피, 에티오피아에서 드론이 어떻게 지금 내전 분위기를 한쪽으로 기울게 만든 거예요?
예. 예, 그 이 더 타임즈가 그걸 분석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왜 드론이 중요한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드론 성능이 일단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드론이라는 무슨 장난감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그 성능이 좋아져서 어, 드론 기능이 크게 발전했기 때문에 사실상 어떠한 형태의 작전도, 군사작전도 드론을 가지고 소화할 수 있게 됐다.
음, 음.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드론의 작전 반경이 얼마나 커졌냐면 천 킬로미터라고 그럽니다. 천 킬로미터. 이거 대단한 거죠.
어, 어, 상당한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이 무선으로 드론을 날려가지고 뭐 폭탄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 그 길이가 천 킬로미터니까 아, 정말 이거 어마어마한.
음,
적어도 한 대륙 내에서는 웬만한 그 지역은 다 커버가 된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 킬로미터 이상이면요, 웬만한 단거리 미사일보다도 더 멀리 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드론의 작전 반경 수행 능력이 참 대단해졌고요. 또 비행 고도가 드론이 낮습니다.
네.
그렇죠.
드론은 마치 예전으로 생각하면 무슨 연을 날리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예.
연은 이제 바람에 의지해서 줄을 매달아서 날리지만 드론은 이제 당연히 줄 없이 예, 이 절, 이, 이, 이 현대 기술을 가지고 날리는 건데 굉장히 비행 고도가 낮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레이더가 요즘 공중에서 오는 모든 걸 다 탐지해내는데요. 뭐 전투기가 됐건 미사일이 됐건 다 탐지해내는데 어느 정도 고도로 올라오는 걸 탐지해내는 건데 너무 낮게 가면은 탐지를 못해요. 근데 이제 드론은 굉장히 낮게 나르기 때문에 <laughs> 레이더망을 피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 그래서 이 드론을 캐치해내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러니까 드론의 공격은 굉장히 기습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드론을 육안으로 보면 모를까 레이더망으로 캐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그래요. 그게 굉장히 힘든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강점들이 합쳐져 가지고 에티오피아 내전에서 정부군이 반군을 이기는데 지금 결정적인 어, 역할을 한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더 타임즈도, 영국 일간지 더 타임즈도 드론이 현재 전쟁에서 완전히 이제는 게임 체인저의 에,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드론이 테러 세력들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이거 악용될 거 아니에요?
네. 예, 이미 뭐 테러 세력의 손에 들어가고 있죠. 뭐냐면 드론이라는 거 사실 누구나 쉽게 살 수 있잖아요.
아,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드론은 세계 각지 전장에서 전략적인 가치가 입증이 됐고요. 누구나 다 쉽게 사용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론 일반적인 간단한 드론 말고 세계 각국이 이제 무기용으로 좀 정교하고 정말 대단한 드론을 개발하는 경쟁에 들어간 것도 사실이지만 어찌됐건 이 테러 집단, 소규모의 테러리스트도 자기만의 드론을 만들어서 무기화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아, 물론 국가적으로 보면 뭐 중국이나 터키, 이란 같은 국가들이 생산 라인을 확충해서 무기 드론을 시장에 지금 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 일반 드론을 구입할 수도 있지만 무기 드론을 또 구입할 수 있는 길도 열렸고요.
어.
그런 점에서 어, 이 굉장히 이 그 드론이 각광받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드론의 강점이라면 굉장히 그 이 저렴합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에, 다른 어떤 미사일이라든가 전투기라든가 이런 것에 비하면 그 비용 대비 효율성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드론을 굉장히 좀 선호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정규군도 말할 것도 없지만 비정규군, 특히 뭐 이 테러 집단이라든가 테러리스트 이런 사람들이 손쉽게 드론을 뭐 미국으로 치면 월마트 같은 데 가서 손쉽게 구입해가지고 그거 약간만 손보면은 얼마든지 그걸 미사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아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러고요.
네. 아이고.
최근에 그 예멘 그 반군이 그 아부다비 공항에 에, 그 공항 인근의 유전 시설을 습격했잖아요.
음음. 네.
드론을 가지고.
예.
그것 역시도 드론이 어, 이용된 대표적인 사례고요. 그 드론은 이란산이라고 그럽니다.
아하.
이란이 생산해낸 무기용 드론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뭐 이런 드론들이 아주 널리고 널려서 굉장한 지금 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이런 테러 세력들의 드론 활용에 대응을 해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 그래요.
음. 네.
굉장히 미묘하고 또 작은 거기 때문에 이 사, 정말 상황이 굉장히 좀 골치가 아픈 상황이라고 그래요.
<laughs> 네, 맞아요. 작은 거기 때문에. 골치 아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무기용 드론은 그래도 처음부터 무기용으로 만들었으니까 좀, 좀 주의하고 대비가 되는데 미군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취미용 드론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러니까 드론이 장난감이라고 제가 앞서 언급도 했지만 장난감처럼 또 취미로도 즐기잖아요.
어,
네.
그럼요.
예전에
어,
많이 하죠.
우리가 어릴 때 연, 연을 날리듯이 드론을 이제 날리는 그런 시대가 됐는데 그런 취미용 드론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무기가 돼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참 구별해내기가 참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어, 어,
그래서 케네스 맥킨지 미국 중부사령관이 어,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했죠. 저렴한 드론이 미군이 직면한 가장 우려되는 전술이다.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음,
그 이라크에서 십오 년 전쯤에 즉석 폭발 장치가 등장했는데 아, 그 이후로, 그 이후로 드론이 가장 지금 위협적인 무기가 되고 있다고 그러고요. 저가에 굉장히 싼 비용의 드론이 이제 발전을 하면서 비정규군이나 테러리스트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비용으로 무기를 만들고 그것으로 이제 공격을 하다 보니까 이 무기는 굉장히 저렴해졌는데 공격 당하는 목표물은 고, 굉장히 고가의 건물들이잖아요. 또 거기서 만들어지는 어떤 제품, 생산되는 원유 같은 게 굉장한 고, 고가의 고, 목표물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드론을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거죠. 공격하는 입장에서 볼 때. 드론 뭐 공격하다가 중간에 어떻게 잘못된다 해도 아까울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워낙 싸니까. 싸니까. 그래서 드론은 막 공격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군 사령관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월마트 가면 월마트에서 드론을 구입해서 쉽게 무기화할 수 있는데 이건 미군에게 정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의 경우에는 요격이 안 되나요? 왜냐하면 엄청난 미사일도 요격이 가능하잖아요.
어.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드론은 좀 간단하게 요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뭐 엄청난 미사일도 아니고 뭐 우리가 뭐, 요, 뭐 북한 얘기할 때 무슨 아이씨비엠을 날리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그런 엄청난 미사일도 요격 대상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뭐 이, 이런 드론이 뭐가 문제냐 할 수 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이 그거 관련해서 이제 재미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드론 공격을 방어하려면 현재로서는 요격이 유일한 수단이다. 왜냐하면 드론이 미사일화 되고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요격용 미사일로 폭파시켜야 되는데 그 목표물에 떨어지기 전에. 근데 문제는 요격용 미사일과 드론 가격을 비교하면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드론 미사일은 월마트에서 몇백 불이, 몇십 불, 몇백 불이면 사는 거고 요격용 미사일은 뭐 몇백만 불, 몇천만 불, 천문학적인 금액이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몇십 불, 몇백 불짜리를 맞추기 위해서 몇백만 불, 몇천만 불짜리를 쓸 수 있는 겁니까?
음. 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미군 입장에서. 너무 그건 낭비니까. 그 미국 무기가 낭비되는 거예요. 낭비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가격차가 너무 나서 도저히 드론을 상대로 요격용 미사일을 쓸 수가 없다. 그러, 그렇게 몇 번 쓰다가는 뭐 미군의 그 예산이 당장 부족해질 거고요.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라리 북한이 아이씨, 아이씨비엠 같은 걸 날린다면 그건 얼마든지 요격을 하겠지만 이렇게 싸구려 드론을 가지고 이용하면 이거는 이거 <laughs> 이거는 그렇게 쓸 수 없다는 거죠.
요격이 가능한데, 네.
그러니까 내게 너무 비싸기 때문에 상대방의 무기가 워낙 싸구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비싼 무기를 사용할 수가 없다. 이게 미군의 지금 고민이라고 그럽니다.
음음.
고민이에요. 그래서 이 드론이 등장하면서 공중 공격에 대한 어떤 전통적인 방어 수단이 의미가 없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참 심각한 문제다. 그럼 미군도 결국 드론을 격추할 수 있는 싸구려 무기를 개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드론을 상대할 수 있는데, 아, 물론 아마도 그런 거 개발에 아마 나섰을 것 같긴 해요. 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런지.
음음.
그 요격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미사일 날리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그런 그 기술이나 그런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격용 미사일은 당연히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아무튼 좀 쉽지 않다. 이 드론 등장 이후로 어, 안보, 방위 이게 굉장히 쉽지 않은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평창 동계올림픽 금메, 금메달리스트죠.
네. 네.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우리 한인 클로이 김 선수.
네.
이 선수 소식이 나왔는데 지난번 올림픽을 겨, 저, 지난 다음에 후유증이 상당히 심각했던 것 같아요.
네. 예, 상당히 심각했다 그래요. 뭐 어린 선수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네.
그 최근에 일월 이십칠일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의 표지 모델로 클로이 김이 등장했습니다. 아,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타임지가 아, 동계올림픽 특집 보도를 하면서 클로이 김을 표지 모델로 내세웠는데요. 어, 베이징 동계올림픽 출전 선수 중에 주목할 인물 열두 명을 골랐고 그중에 한 명이 클로이 김이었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스노보드 하프파이프 종목에서 정말 멋진 기량을 선보이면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내서 화제가 됐었죠. 그 열여덟, 어, 열여덟 살 어린 나이였는데 그리고 이제 스물두 살 나이에 에, 올림픽 이 연패에 좀 도전하는 클로이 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클로이 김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딴 그 명예로운 금메달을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그래요. 이 타임지 기사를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이게 지금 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명예로울 것 같은 올림픽 금메달을 쓰레기통에 버린 이유가 있겠죠?
네. 예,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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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본인은 그 정신적인 고통이 매우 크게 작용했다고 그렇게 토로했습니다.
네. 아하, 네.
그러니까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열여덟, 정확히 얘기하면 열일곱 살이었죠. 열일곱 살 이백구십육 일 나이 때 스노보드 하프파이프에서 금메달을 따내면서, 어, 이 종목 최연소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됐고요.
음흠.
그 평창 동계올림픽을 빛낸 스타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이 됐죠. 그런데 금메달을 획득한 이후의 삶은 기대와는 달랐다고 그럽니다.
음.
그 클로이 김이 이제 아시안계로서 어릴 때부터 많은 차별을 받고 인종차별을 받고 자라왔는데 뭔가 좀 달라질 줄 알았는데 금메달을 따도 여전히 비슷하더라. 에스엔에스 통해서 자기를, 자기를 인종적으로 테러하고 이런 건 비슷하고 굉장히 좀 정신적으로 힘들었다고 그래요. 오히려 알아보는 사람만 많아지고 근데 자기에게는 별로 그렇게 도움도 안 되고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고 그래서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나고 부모 집에서 금메달을 부모 집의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laughs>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별로 자기에게 도움은 안 되고 자신을 그냥 압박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존재라고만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버-, 버려버렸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좀, 어, 미안한 마음도 있지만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겐 감사하지만 그때는 너무 힘들었다.
음흠. 너무 힘들었군요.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너무 큰 관심이 부담으로 와, 부담이 됐었다는 그런 얘기겠네요.
그렇죠. 이제 금메달을 따내고 열일곱 살 나이에 얼마나 스포트라이트 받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얘기 여러 가지가 이제 들춰지고 화제가 되니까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클로이 김은 그 인종차별, 아시안계로서 인종차별을 굉장히 그 느끼면서 자라온, 예, 그런 인물인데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그 지나친 관심을 받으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됐고 거기다가 발목 부상까지 겹쳤다 그래요. 그러던 그래서 이제 우울증까지 왔고 그래서 어, 결국은 쓰레기통에 금메달을 버려버리고, 어, 어떻게 보면 좀 세상을 좀 회피하는 쪽으로 그렇게 나간 것 같습니다.
어허. 네, 네. 네. 그래도 참 대단한 게 당시 상황을 극복을 하고 이번에 베이징 동계 올림픽에 참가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사실은 극복을 하기 못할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스노보드 선수로도 은퇴했습니다.
네.
부상이 온 데다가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그 젊은 나이에 스노보드 선수 생활을 스무 살 나이에 끝내고 이천십구 년에 프린스턴 대학, 명문인 프린스턴 대학에 진학했어요.
음.
그래서 학업에 전념했는데 코로나십구가 클로이 김의 진로를 또 바꿨습니다. 그렇게 프린스턴 대학에서 학업에 전념하다가 코로나십구가 온 거잖아요. 코로나십구가 오니까 프린스턴 대학도 결국 원격 수업으로 가버렸고요. 그러니까 이 캠퍼-, 캠퍼스가 폐쇄되니까 클로이 김이 할, 공부도 하고 싶었는데 하지도 못하는, 학교로 갈 수도 없는 상황이 되니까 고민 끝에 다시 그 스노보드, 스노보드 선수로 활동하기로, 어, 그렇게 마음을 정한 겁니다.
아하. 네.
그래서 그 이 지난해 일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복귀했고요. 일 년이 넘는 공백기였는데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우승을 차지했어요.
어 다행입니다.
역시 이 클로이 킴의 스노보드 실력은 역시 정말 속된 말로 진퉁인 것 같아요.
최고인 거죠, 뭐.
진퉁이죠.
<laughs> 네.
그래서 최고의 선수. 에, 클로이 김이 그래서 이런 개인적인 이제 그 혼란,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제 올림픽 이 연패에 도전하고 있는데 본인은 타임지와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금메달보다 스스로 부담감을 갖지 않고 편하게 스노보드 그냥 타고 싶다.
음. 즐기자.
예, 즐기.
네.
그러니까 팬들에게도 그런 얘기했어요. 너무 큰 기대하지 말아달라.
<laughs>
나는 금메달을 생각하고 나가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했는데 참
네.
그렇죠.
어린 친구가 이제 스물두 살밖에 안 됐는데 어린 나이에 참 많은 것을 어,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재도전하는 것에 크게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